너의 더빙은 입사 1일차 대 입사 5년차. 입사 1일차. 저분이 사장님? 이사님이 저분이시구나. 우와, 부장님이시다. 사수님 멋져. 저분이 아, 네. 입사 5년차. 하... 개새끼들.
아니, 저 5년차짜리 되기까지는 사실 5개월 아닌가?
헐, 난 5일차. 어휴, 이거 레알. <laughs> 너무 웃겨. 만약 제가 출근 시간 10분이 넘어도 안 나타난다. 그러면 어떻게 대응하실 건지 좀 보여주시죠. 진짜처럼 하세요. 너무 죄송해요. 늦잠 잤어요. 요새 좀 통 못 자 핫도그 걸랑요. 일단은 말투에서 배려가 돋보이는 점은 제가 칭찬해 드릴 만한 부분인 것 같아요. 축하드려요. 입사해 드릴게요. 아, 그렇게 좋으세요? 아이씨, 같네. 아름다운 더빙이었다?